안녕하세요 여러분, 세라이지 라이프의 세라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H&M에 왔어요. H&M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어, 브랜드인데 H&M 좋은 점, 일단 트렌드를 알 수 있고, 그리고 가격도 착하고 쇼핑하기 너무너무 쉽고, 그리고 저희 집 가까이에 있다는 점. 네, 요렇게 저는 H&M을 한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오는 것 같아요. 와서 또 어떤 게 유행하고 요즘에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, 보기엔 딱 좋거든요. 그리고 저는 sale rack, sale rack에 꼭 가서 어, 뭐가 있는지 요런 거, 그러니까 막 버, 조금 입고 버리는 게 아니라 조금 오래 입을 수 있는 것들을 찾을 수 있어요. 그런 것들 한 뭐 십 불, 오 불, 뭐 칠 불 요렇게, 네, 제가 좋아하는 가격대입니다. <laughs> 네, 그런 거를 찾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곳이 바로 H&M입니다. 오늘은 어, H&M에서 지금 나온 신상품이라던가 이런 것도 알아볼 거지만, 제가 H&M 인스타그램에서 세 가지 어, 제가 좋아하는 룩을 발견했어요. H&M 인스타그램에서. 그래서 그 똑같이 그 룩을 한번 오늘은 입어볼까 합니다. 네, 그럼 H&M으로 같이 가실까요? 네, H&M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, 이렇게 보니까 어, 블루가 딱 눈에 띄네요. 저기 보이는 브라운 계열의 드레스 예쁘네요. 어, 되게 편해 보이고, 어, 만져보니까 굉장히 쭉쭉 신축성이 좋은 게 스트레치가 잘 돼요. 털코트 <laughs> 요즘 엄청 유행이잖아요. 어, 요거 정말 부드러웠습니다. 그리고 러브라고 쓰여있는 요 셔츠도 되게 예뻤고요. 그리고 모헤어가 들어간 스웨터 너무 따뜻해 보였어요. 보들보들하고. 가격이 오십구 불 구십구. 그리고 이 블루가 액센트 컬러로 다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.
아, 여기는 노란색이 딱 들어가면서 약간의 봄의 기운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, 아, 요런 코트도 예쁘네요. 네, 데님도 있고 이 스웨터는 진짜 그 봄의 개나리가 생각나듯이 <laughs> 네, 약간의 봄을, 봄 오기 전에 약간의 그런 봄이 살짝 느껴지는 그런 스웨터입니다. 네, 여기 또, 아, 애니멀 프린트가 딱 있네요. 네, 아직도 강세죠? 그리고 요 컬러 블로킹한 스웨터도 예쁘네요. 어, 저는 왜 이렇게 긴 치마가 좋을까요? 어, 이 치마는 정말 봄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았어요. 면 소재에, 어, 여성스러우면서도 또 약간 심플한 위에 단추로 이렇게 된 디자인도 되게 예뻤어요. 제가 이렇게 네, 딱 대봤는데, 어, 봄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운동화랑. 여기 안쪽 코너에 브라운 계열의 이렇게 매치를 딱 시켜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이 스웨터 되게 예뻤고요. 그리고, 어, 옆에 요, 뱀스킨 <laughs> 이런 게 있었고, 또 이렇게 셔츠에 큰 글씨가 써있는 것도 예뻤고, 트렌치 코트가 벌써 나와 있더라고요. 봄 같죠?
네, 이제 인스타에서 찾은 모든 옷들을 다 가지고, 어, 올라가고 있어요. 이제 갈아입으려고요. 인스타그램 옷 입기 챌린지. 자, 이제 거진 준비가 끝났고요. 어, 제가 이 옷 찾느라 고생을 정말 많이 했는데 다 똑같은 걸 찾진 못하고 몇 개는 비슷한 거예요. 첫 번째 룩 들어갑니다. 네, 이 드레스는, 어, 정말 그 딱 몸에 달라붙는데 실루엣이 그대로 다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조금이라도 배가 나오거나 조금 몸매에 자신이 없으면 굉장히 이게 허점이 드러나기 쉬운 <laughs> 그런 스타일이었어요. 근데 너무 부드럽고, 어, 촉감이 좋아서 벗기가 싫을 정도로 너무 편안하고 좋았어요. 운동화도 비슷한 걸 찾아서 신어봤는데 요즘에 이렇게 끈을 묶고 촌스럽게 생긴 운동화들이 인기가 많더라고요. 매장에서 나오는 그 음악 때문에 제가 다 소리를 빼버렸거든요. 네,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, 있는 거냐면 저 드레스가 저렇게 딱 닫혀져 있더라고요. 단추가 열리는 단추가 아니라 고정된 그냥 디자인만 있는 단추. 그래서 그 인스타그램에 있는 사진처럼 이렇게 오픈해서 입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쉬웠는데 정말 하고 싶으면 단추 한 밑에서 세 개 정도까지만 고쳐서 입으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룩. 어, 정말 이 룩은, 음, 모델하고 너무 그 기럭지에서 차이가 너무 나고요. 그리고 정말 이 옷을 소화하려면 아, 정말 좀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탈락. 이건 좀 별로 모르겠어요. 저는. 아닌 것 같아요. 배도 좀 도드라져 <laughs> 보이고, 근데 이 스커트는 굉장히 보드랍고 예쁘거든요. 그래서 스웨터랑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네, 세 번째 룩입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인스타에서 봤을 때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근데 똑같은 걸 못 찾았어요. 그래서 그런지 룩이 전혀 아니었습니다. 저 와이드 팬츠는, 어, 제 다리를 더 짧게 <laughs> 만들고 허리는 굉장히 부해 보였어요. 그래서 탈락.
네, 여러분 방금 쇼핑을 마쳤어요. 아, 드디어 또 한 번 지름신이 왔는데 오늘 진짜 근데 세일 아이템만 정말 잘 골랐기 때문에 만족을 하고 있어요. 네, 이제까지 다 입어본 옷 중에 어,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원피스, 니트 원피스 긴 거, 그거에 간단한 운동화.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좀 이렇게 간단하지만 별로 이렇게 노력을 하지 않은 것 같, 않는 그런 패션에다가 살짝 멋스러움이 들어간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딱 그랬어요. 그랬지만 가격이 조금 비싸서 제가 사지 않고 대신 운동화만 갖고 왔어요. 아, 너무 좋아. 요즘에 운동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운동화 사랑에 빠졌어요. 예전에는 막 힐만 신다가 요즘엔 역시 나이 드니까 편한 게 최고네요. 하여튼 여러분, 그럼 H&M 쇼핑 저랑 즐거우셨나요? H&M 쇼핑은 여기서 끝! 안녕!